으이샤! 보시죠. 오, 멋집니다. <laughs> 오늘 하루 좋다. 저 한번 떨어져 있네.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어디 가냐고요? 오늘은 오시마로 갑니다. 오시마로 가는데 좀 멀죠? 차로 가는 게 아니라 오늘은 전철 타고 배를 타고 그렇게 갑니다. 어, 짐은 미리 택배로 다 보냈습니다. 낚시 짐은. 그래서 오늘은 저 등산 가방 메고 어, 전철로 이동해서 그렇게 오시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오시마로 가는 과정을 또 영상으로 한번 담아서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오시마에서 뵙겠습니다. 시간은 음, 저희 집에서 출발하면은 거의 뭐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어. 자, 나중에 오시마에서 뵙겠습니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新橋に
이게 다케시바 터미널입니다. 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뭐였지? 다케시바 터미널.
高麗券の係員、 また乗車券窓口までお越しくださいませ。
예, 다케시바 터미널. 예, 여기도.
本日の到着港のご案内をいたします。
여기서 표를, 표를 사고, 표를 주문을 해놨습니다.
本日の到着港は大島岡田 港、新 島前浜港、神津島 前浜港を予定しております。
표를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표를 미리, 표를 받고 여덟 시 반 되기 때문에 좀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또 일행도 같이 가는 일행이 한 분 오시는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김 사장님, 오하요 고자이마스.
아유.
<laughs> 언제 오십니까?
지금 지금 좀 어, 오면서 우동 먹었어.
식사는? <laughs> 출발합니다. <laughs> 출발합니다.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아, 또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야, 뭐가 세배야?
에? 어, 이거 세배 아니네. 저는 할 때 세배 타고 갔는데.
여덟 시 십오 분 건가 보다.
에. 아, 자, 출발합니다. 여기 다, 다케시마입니다. 아, 멋집니다.
当船では、高速運転中はシートベルトの着用が定められております。ご着席いただきましたら、シートベルトをしっかりとお締めください。お手回り品は安全のため、通路、非常口は開けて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また、ペットをお連れのお客様ください。また、高速運転中はシートベルトの着用が定められておりますので、
자, 도레메데브를 연습하고 있는 김 사장님. 오늘 조항이 어떨 것 같습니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좋대, 씨.
어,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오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이제 렌트카를 빌리러 가볼까요?
자, 렌트카 빌리고, 렌트카를 빌려서 가봅시다. 여기는 오시마 오카다코입니다.
저기 있네, 형님.
어.
노란 거.
렌트카를 빌리러 가서 짐을 찾아오고, 그 다음에
예. 예. 미끼를 가, 찾으러 가서, 예.
그래서 미끼를 찾으러 가서,
미끼를 찾고, 슈퍼를 들려서
어, 어, 점심 도시락을 사고,
사고, 낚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식당에서 먹고, 아,
여기가 새로 지은 오카다코, 뭡니까 이거 뭐랍니까?
시, 어, 어, 대합실?
대합실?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입니다.
여기 노란 거?
예, 저기 노란 거. 저기 보이는 어, 노란 모빌 렌트카에서 지금 픽업을 나왔습니다.
도모.
こんにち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いしょ。はい、お願いします。
어? 일산이야? 일산? 일산. 어? 이거, 이거는 이거지? 네, 금방
집 넣어놓을게요, 형님. 자, 오늘 빌릴 차는 일오오일 시나가와 일오오일 이 낚시 전용 렌트카입니다. 으쌰. 짐을 좀 실어 놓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렌터카 빌려서.
<laughs> 여기 <laughs> 자, 여기 오시마에 도착했습니다.
운영아, 먼저 와서 미안하다.
도착해가지고 렌터카를 빌려가지고 이제 짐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음, 택배로 짐을 붙여놨기 때문에 짐을 찾아서 또 어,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형님, 한마디 한 말씀 하십시오.
어.
<laughs>
주차비가 비싸갖고 짐을 붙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들고 와서 고생하는 것보다. 어.
여기 오실 때는 되도록이면은 짐을 붙여서 조금 전에 계속선을 타시고 그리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짐 찾으러 고고!
고! <laughs>
아, 짐 찾으러 왔습니다.
자, 여기 짐을 찾으러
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차들이. 와우.
오늘 맞노?
뭐 이리 많노?
며칠 전에 보낸 짐을 여기서 찾아서
뭐 이리 많노? 오케이.
으쌰.
아, 짐이 도착해 있습니다. 짐이 도착해가지고 어?
아, すいません。はい.
여기 이렇게 짐이 도착해 있습니다. 여기 찾아서 차에 싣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どうも。これ、こ、こ、うん。 자, 그러면은 미끼를 사러 갈까요?
다음은 미끼를 사러 갑시다.
미끼를 사러 가볼까요? 지금 섬에 들어온 놈 미친놈들이지. 여기 있네, 미친놈들. <laughs> 미친놈들이.
<laughs> 미친놈들이.
내일 두 명, 내일 모레 세 명,
자, 오늘부터 해가지고 미친놈들이 점점 점점 들어옵니다. <laughs> 들어오게 됩니다. <laughs> 총 몇 명이죠, 형님?
일곱 명.
총 일곱 명. 좋은 영상.
여기가 어, 이즈 오시마라는 섬인데, 어, 섬인데 도쿄, 주소지는 도쿄도예요.
응.
어, 그러니까 낚시하기에는 좋습니다. 가깝고, 어, 도쿄에서 한 구십 분밖에 안 걸리고.
뭐 코로나가 좀 진정되고 일본으로 놀러 오실 때, 예, 이게 도쿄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여러분 한번 와서 낚시해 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내지나 낚시하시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자, 낚시 미끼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차 못 대네.
차 못 대나? 어라라라, 웬일이야. 이거 올려, 그냥 올려버려. 여기가 낚시 가게입니다.
오시마 낚시 가게입니다.
어허.
오시마에 있는.
그래서 섬 사람들이 되게 무뚝뚝해요. <laughs> 뭐라 그래도 반응이 없습니다.
こんにちは.
아, これもらっていいですか？うん。
섬에 있는 낚시 가게입니다. 여기서 어, 오키아미 트리를 구입하고 오키아미.
先生これでいいよね。
예.
그래요, 그래요.
이게 주문한 오키아미입니다. 어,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형님. 자, 이렇게, 어, 미끼를 준비를 하고 또 다음은 슈퍼로, 슈퍼로 출발하겠습니다. 슈퍼. 베니아, 어, 오시마에 있는 슈퍼입니다. 슈퍼에서 자, 먹을 음식을 좀 사고, 자, 수산물, 수산물 코너를 보면은 이 오시마에서 뭐가 잡혔는지 대충은 알 수 있습니다. 수산물을 보면은 카사고도 있고 벵에돔도 보이네요. 벵에돔. 오시마산 카사고, 쏨뱅이.
제일 좋아하는 맛동산.
자, 내가 좋아하는 콜라,
커피.
케이스 보토르 커피,
하나.
샌드위치.
샌드위치 하나에 딴 걸 하나 사면 돼.
점심은 나도 샌드위치 그래.
음. 어, 플러스 오니기를 하나 사고.
그럴까요? 어느 게 드실까? 아사히로 사겠습니다. 아사히 맥주. 이게 맛있습니다.
자, 이제 슈퍼에서 장을 보고 이제 오전 낚시를 하루 어, 갯바위로 가겠습니다.
갯바위로.
아이, 좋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